옛날 옛적에 마음씨 착한 나무꾼이 살았습니다.
네 엄마다.
오늘도 신나게 나무를 패볼까?
人間さんダメよ。やめてください。あん、き、も、ち。
동강 내줌마.
ククククスキルシャポソ。アイボムビンクラスインゾン。
아 미친 손 미끄러짐. 세상이 날 억까하네 시발.
그때였어요. 연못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산신령이 나타났어요.
안녕.
왜 그리 슬프게 울고 있는 것이냐?
제가 도끼를 연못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. 도끼가 없으면 부모님을 모실 수 없습니다.
참으로 불쌍하구나. 잠깐만 기다리거라. 이 도끼가 네 것이냐?
토끼가 아니라 도끼입니다.
그럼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?
제 도끼가 아닙니다.
그럼 이 은도끼가 네 것이냐?
그것도 제 도끼가 아닙니다. 제 도끼는 낡은 쇠도끼입니다.
허허, 참으로 정직한 자로구나.
산신령은 착한 나무꾼에게 금도끼, 은도끼, 쇠도끼까지 모두 주었어요.
안키모지?
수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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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근
수근 수근 수근.
수근.
어이 형씨들 무슨 재밌는 일 있는겨?
아이고 문씨, 아직 소식 못 들었는갑네.
글쎄 옆집 올시네가 대박났잖여.
우물에서 금도끼를 한 무더기 가져오지 뭐유.
이 소식을 들은 욕심쟁이 나무꾼은 당장 연못으로 달려갔습니다.
도끼가 복사가 된다고? 나무 왜 함 크크 금도끼가 복사가 되는데? 금 나와라 뚝딱. 화성 갈 거니까. 오메 벌써 반응 오는겨?
안녕.
왜 그리 슬프게 울고 있는 것이냐?
이쁜데? 시방 지가 바보같이 도끼를 빠뜨리고 말았네요.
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?
제 도끼가 아닙니다.
그럼 이 은도끼가 네 것이냐?
그것도 제 도끼가 아닙니다.
허허, 참으로 정직한 자로구나. 여기 있는 도끼를 모두 가져가거라.
싫습니다. 제가 원하는 것은 신령님의 도끼입니다.
몰라 몰라잉, 정말 정직하구나. 너에게 상을 주겠노라.
그 뒤로 나무꾼들은 일부러 연못에 도끼를 빠뜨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 결과 나무들은 무럭무럭 자라났고 깨끗한 지구가 만들어졌답니다.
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.